이용 개발에 있어서 대원칙은 선계획 후 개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같은 대규모 국가 산단을 지정하는 데 있어서도 이런 원칙이 반드시 지켜졌어야 되는데 실제로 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경우에는 그런 원칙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산업부가 가지고 있는 전력 공급 계획 보면은 엘엔지 삼 기가 짓고 나서 호남에서 용인까지 삼, 사 킬로볼트 송전선로를 신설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열네 개 송전선로를 삼 점 칠조 원 규모로 건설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외 사례를 보면 우리하고 크게 상황이 다릅니다. 일본은 규슈하고 홋카이도 같은 지방 거점에, 미국은 대도시 외곽이나 별도 신도시를 만들고, 우리하고 경쟁하고 있는 대만도 타이페이권이 아닌 중남부 지역의 분산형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전력 계통을 보면 전력 생산의 대부분은 호남과 영남 지역의 발전소에서 이루어지고 호남 지역에는 재생에너지 자원이 상당히 풍부합니다. 지금이라도 반도체, 에이아이 분야 첨단 기업을 호남 등 지역에 분산 배치하는 방안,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을 포함한 첨단 산업의 재배치 방안에 대해서 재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